아, 다이아몬드 헤드 올라가는 입구인데 바람이 불어서 너무 상쾌하다. 완전 좋네. 저기가 전망대 같아요. 저쪽에 사람 엄청 많네. 다이아몬드 헤드 트레킹 길이고 오늘 바람이 선선하니 불어주니 해는 뜨거운데 땀은 진짜 금방 식겠어요. 바람이 불어서 엄청 시원하고 좋다. 와, 와, 멋있네요 여기. 중간중간 보여주는 풍경이 되게 예쁘다 여기. 아, 저렇게 길이 저렇게 나 있어요 저기로. 오, 길이 잘 돼 있다. 와, nice view. 이렇게 다이아몬드 헤드 트레킹 올라갔다 와봤는데 애들도 올라가고 노인들도 올라가고 길이 완만하니 되게 좋네요. 한 30분에서 1시간 사이면 누구나 천천히 올라갔다 올 수 있는, 올라가면 정말 멋있는 하와이의 view를 볼 수 있는 하와이의 진짜 최고의 전망대인 것 같아요. 꼭 하와이 오시면 여기 다이아몬드 헤드는 꼭 올라갔다 와보십시오. 아, 너무 좋네요. 바람도 선선하고 진짜 좋습니다. 강추 최고. 와, 너 누구니? 아, 특이하게 생겼네 머리가. 아이고 아이고, 먹을 거 없어. 먹을 거 없어. <laughs> 먹을 거 없어. 다이아몬드 헤드 다음에 다시 만나. 안녕.